다윗과요나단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 묵상. 예수님의 양식, 나의 양식. 가라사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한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요한복음 4장 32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안에 영과 혼과 육체를 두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각각 그 양식을 먹어야만 살 수 있고 또 성장하는 것입니다. 육체만 생각하는 사람은 육의 양식만 먹습니다. 그는 영적 빈곤자입니다. 영적 성장에는 영의 양식이 필수입니다. 이러한 영의 양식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 그리고 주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부단히 행하셨습니다. 그리고서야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셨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곧 그가 누구인지를 말해줍니다. 마찬가지로 그가 하는 주님의 일이 곧 그의 영적 위치를 말해줍니다. 목사는 목사의 일을 할 때 비로소 자신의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중직, 재직, 직분자 역시 각각 자신이 하는 주의 일을 통하여 스스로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의 직분이 아닙니다. 그가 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 것입니다. 게으르지 말 것입니다. 직분에 맞게 일하지 않는 것은 오히려 직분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주의 일을 하는 것은 그를 알려줄 뿐 아니라 그를 더욱 성장시키는 일입니다. 신앙은 주의 일을 하면서 커지는 것입니다. 성도는 영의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주의 일을 함으로 영적 배부름을 얻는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주의 일에 더욱 힘쓰십시오.
부름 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감사하며 섬기리다.